금고에서 나온 현금만 40억 원.
총 410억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았죠. 1300억 원대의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던 일당이 검거됐습니다. 여기서 MZ조폭의 특징이 확연하게 드러나는데요. 수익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 되는 건 다 한 거예요, 애들이. 실적에 따라서 평가를 받는 그런 조폭으로 지금 바뀌었다. 첫 번째는 도박인데요. MZ조폭은 특이하게도 도박에 굉장히 친숙합니다. 요즘 청소년 도박이라고 해서 일반 중학생, 고등학생 친구들이 바카라 같은 도박을 해서 빚을 지고 있다는 소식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바카라라는 게 빨리 승부가 나고 베팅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외국으로 불법 도박하러 나가는 사람들이 태국이나 동남아시아에 있는 정키방에 가가지고 바카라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국내에서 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 MZ조폭들이. 압구정 롤스로이스 사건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이 사건을 계기로 드러난
신흥 범죄 조직 같은 경우에도
불법 스포츠 토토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세력을 확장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작년에 말이죠, 1300억 원대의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던 일당이 이들은요,
검거됐는데요. 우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나 텔레그램 등을 통해 사이트 주소와 추천인 코드를 알려주는 방법으로 회원들을 모집했고요.
고객들에게 실제 축구와 야구, 농구 등 각종 스포츠 경기 승패를 예측해서 현금으로 환급이 가능한 걸게 하는 거죠.
전자머니를 검거된 일당은 모두 5명으로 모두 20대였고요. 이때 금고에서 나온 현금만 40억 원이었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14개 이상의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자 등과 공모해서 불법 수익금을 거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면
로또, 스포츠 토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한 베팅 금액이 일정하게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MZ 조직원들이 여기에 더 베팅액을 훨씬 높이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야구 경기에도 예를 들어 베팅액이 상한선이 5만 원, 10만 원이다라고 하면 얘는 뭐 100만 원, 1000만 원, 억대 단위로 이렇게 벌게.
거기다가
요 그 불법 도박을 만들 때 보면 굉장히 쉬운 도박으로 만들어요. 어렵고 복잡한 게임 룰은 사실은 접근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게임을 승부하고 승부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베팅액을 받게 하는 그런 도박들이 성행을 할 수밖에 없죠. 이 불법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만드는데 3천만 원 든대요. 중국에다가 이제 의뢰를 하면 3천만 원이 만들어주는데, 근데 실제로 이 사이트를 운영하면은 수익이 얼마나 나냐? 수백억에서 실제로 수천억까지 납니다. 만들기도 되게 쉽고, 그리고 이 계정을 중국에 갖고 있기 때문에 걸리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추적하기도 되게 어렵고요. 근데 수익은 엄청나게 나니까 이 MZ 조폭들도 범죄를 저지르거나 운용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이것의 일환으로 코인이나 주식 리딩방까지 운영하는 형태를 보입니다. 여기서 MZ조폭의 특징이 확연하게 드러나는데요. 바로 트렌드에 따라서 사기 범죄가 변한다는 겁니다.
작년 12월 경찰은 전국 국외 폭력 조직에 소속된 20, 30대 40명이 모여 벌인 투자 리딩방 사기를 적발했는데요. 이들이 개설해서 관리한 사이트만 32개, 되게 많죠. 주식, 암호화폐, 금, 해외 선물, 돈 되는 건 다 한 거예요, 애들이. 이런데 투자해서 고수익을 올려주겠다고 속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총 410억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았죠. 당시 경찰에 의하면 웹사이트의 정교함과 고객관리 수준이 굉장히 치밀했다라고 해요. 이게 또 잡기 힘든 이유 중 하나인데요. 메타버스 부동산 투자, NFT 조각 투자, 코인 선물, FX 마진 거래 등의 신종 사기가 IT의 발달과 함께 등장하다 보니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수사하기 어렵다는 거죠. 계속 새로운 개념의 사기 사건이 등장하다 보니 범죄 혐의점을 특정하기 어렵거든요.
또 우리가 봐야 할 게 바로 이들이 사용하는 메신저입니다.
텔레그램이 이게 러시아에서 만든 사이트예요. 러시아에서 만든 메신저 서비스죠. 텔레그램은 이 초단위로 설정을 해놓으면 내 대화 기록이 지워지는데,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 서버 내에 이 대화 내용들을 일정 기간 보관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 범죄를 저지른 경우 수사기관 요청하면 카카오톡 통신 내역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텔레그램은 해외에 있는 그런 업체이다 보니까 이런 협조가 안 돼요. 수사 협조가 안 되고, 그래서 이걸 포렌식을 통해서 분석해도 사실 이 내용을 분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MZ조폭 같은 경우는 사실 꼬리를 잘 숨기고 치고 빠지기에 능하거든요. 이 MZ조폭들도 이 텔레그램을 이용해서 이 범죄를 저지르거나 운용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에 대한 증거 수집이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또 굉장히 재밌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요. 신입들이 들어오면 수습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수습 과정을 그들이 운영하는 코인 사설 거래소의 텔레마케팅 팀에서 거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거 되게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조직이 운영하는 사설거래소로 고객들을 유인해서 영업이익에 얼마나 많이 기여하느냐에 따라서 조폭으로서의 역량이 정해지게 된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MZ조폭과 과거의 조폭들이 좀 다른 점이 있는데요. 과거의 조폭은 뭐 사실 나쁜 놈들이긴 하지만 일종의 의리가 있었거든요. 사실 뭐 범죄를 저지른 나쁜 놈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과거의 조폭들은 좀 의리가 있었다라고 봤을 때, 지금 조폭은 자본주의를 철저히 따르는 그런 체계를 갖추고 있다. 그래서 MZ조폭들 같은 경우는 수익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리딩방 사기를 칠 때 말단 조직원들이 한마디로 이제 영업직 사원의 역할을 해요. 수익을 더 많이 내는 그 조직원에게 더 많은 월급을 준다든지 또는 이득을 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의리에 따라 또는 위계 질서의 서열에 따라서 조직원으로서의 신분이 상승한다든지 받는 보수가 높아지는 그런 게 아니라 이들은 그냥 실적에 따라서 평가를 받는 조폭으로 지금 바뀌었다. 이것이 MZ조폭의 특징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이들이 악질적이라고 하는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범죄를 저지른다는, 또 온라인으로 범죄를 저지르다 보니 적발이 쉽지 않다라는 점을 악용하는 거죠.